뚜껑을 열고 한국인의 최고의 보약, 이십 년간 집에서 손수 만들어 온 그냥 시도 때도 없이 간식으로도 먹고 물 대신 온 가족이 마셔요. 살도 빠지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은혜로운 약사생활 유튜브를 시작하는 이선자 약사입니다. 첫 유튜브에 무엇으로 도움을 드릴까 곰곰이 생각한 끝에요. 한국인의 최고의 보약, 유구한 역사를 지닌 진짜 보약, 그런데 많이들은 잘 모르는 이 보약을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한국인의 최고의 보약, 바로 진짜 누룽지를 선택했습니다. 사진 보이시죠? 여러분은 이게 얼마나 보약이라는 것을 모르셨을 거예요. 알고 계셨다면 대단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십 년간 집에서 손수 만들어 온 진짜 누룽지 만드는 노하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귀하고 소중한 정보 처음으로 공개합니다. 저희 집에서는 요즘에는 늘 일주일에 서너 번을 만들어 먹거든요. 오늘 아침에도 만들었어요. 그냥 시도 때도 없이 간식으로도 먹고 누룽밥으로 먹어도 좋습니다. 특히 저희는 이 누룽지를 팔팔 끓여서 만든 숭늉을 물 대신 온 가족이 마셔요. 따뜻하게 마시면 몸에 엄청 좋습니다. 우리나라 사십, 오십 대 성인병의 발병률이 세계에서 최고 높은 편에 속해요. 우리나라 옆에 있는 일본은 제일 오래 살고 중국은 인구 비례 성인병이 가장 작아요. 그럼 우리나라는 왜 그럴까요? 옛날에 우리가 숭늉을 따뜻하게 먹을 때는 안 그랬어요. 이유는요, 정말 중요한 얘기니까 잘 들으셔야 해요. 해방이 되고 냉장고가 들어오고 거기에 있는 찬물을 마시면서 그렇게 된 겁니다. 따뜻한 숭늉을 먹던 민족이 찬물을 먹으면서 건강이 무너진 거예요. 우리 몸이 삼십육 점 오 도면 우리의 몸속은 따끈따끈해요. 우리가 목욕탕에 가서 뜨거운 탕에 들어가면 아 뜨거워하는 온도가 사십 도입니다. 그럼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께 여쭤볼게요. 몸속이 그렇게 따끈따끈하다면 우리가 따뜻한 물을 마시는 게 좋을까요? 차가운 냉장고 물을 먹는 게 좋을까요?
아이 어른 할 것 없이 온 국민이 이미 찬물에 중독되어 있어서 그렇지, 찬물을 마신다는 것은 벌거벗고 있는 사람에게 찬물을 확 끼얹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찬물을 주로 마시는 미국 사람은 비만, 고혈압, 당뇨, 성인병 그런 것들이 많지 않습니까? 반면에 일본 사람들은 늘 따뜻한 오차를 마시고 중국 사람들은 중국차를 늘 마십니다. 우리는 이제 절대 따뜻한 물을 잘 마시지 않아요. 정말 정말 제가 삼십 년을 뼈저리게 느낀 얘기를 해드리는 건데 이제 뭔가 느낌이 오시지 않나요? 그럼 왜 따뜻한 물을 제가 이렇게 강조할까요? 한 가지 예시만 들어볼게요. 우리 가족이 저녁에 모여서 맛있게 갈비찜을 먹고 남아서 밖에다 내어놨어요. 그 다음날 아침에 뚜껑을 열어보면 뭔가 보일까요? 흰 기름이 쫙 깔려 있을 거예요. 따뜻할 때는 기름이 녹아서 몸 밖으로 배출이 되지만 차게 응고가 되면 그 기름이 몸속에 끼게 되는 겁니다. 자, 또 우리 가족이 삼겹살을 맛있게 실컷 구워 먹었어요. 그리고 다 먹고 나면 후라이팬에 기름이 남아있겠죠? 그 기름을 찬물로 설거지하면 어떻게 될까요? 기름이 안 녹고 잘 씻어지지가 않겠죠? 그렇다면 따뜻한 물로 설거지를 하면 어떻게 되나요? 기름이 쫙 녹아서 빠져나갑니다. 말하자면 따뜻한 물이 우리 몸에 들어오면 우리의 몸속에 있는 필요 없는 기름이 녹아서 빠져나가고 살도 빠지는 겁니다. 그게 바로 우리 한국의 누룽지 숭늉이고 일본의 오차이며 중국의 중국차이고 서양인의 홍차입니다. 제가 오늘 첫 주제로 누룽지와 숭늉을 귀한 선물로 드린 이유가 너무너무 중요한 바로 이 이유 때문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